저의 최종 조합픽과 분석 정보를 꾸준히 받고 싶으신 분들은 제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구기 종목 분석 전문가 볼좀만진놈입니다. 3월 16일 국내 농구 한 경기 프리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볼좀만진놈의 조합픽을 직접 받고 싶으신 분들은 영상 하단의 고정 댓글로 문의 주시면 조합픽을 무료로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이번 경기는 부산 KT와 고양 오리온의 경기입니다. KT는 지난 경기에서 연장 접전 끝에 LG에 승리를 내주고 연승 행진이 중단됐습니다. 전반에는 리드를 잡으며 좋은 분위기를 유지했지만 후반 들어 상대의 추격을 허용했고 연장에서 무릎을 꿇었습니다. 허훈이 19득점, 5개 리바운드, 5개의 어시스트로 팀 공격을 이끌었지만 승리와는 인연이 없었습니다. 오리온은 지난 경기에서 전자랜드에 완패를 당하고 좋았던 흐름이 한풀 꺾였습니다. 전반부터 상대의 흐름을 완전히 내주며 경기 내내 고전을 면치 못하고 무릎을 꿇었습니다. 디드릭 로슨이 22득점, 6개 리바운드를 기록하며 팀 공격을 이끌었지만 이대성과 데빈 윌리엄스의 얕은 한조가 발목을 잡았습니다. 올 시즌 오리온은 유난히 외국 선수들의 컨디션이 좋은 상대를 만날 때마다 고전하고 있습니다. 특히 데빈 윌리엄스의 부진이 길어지면서 좀처럼 좋은 분위기를 이어나가지 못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KT는 브랜든 브라운과 클리프 알렉산더의 존재감이 크지 않은 상황이라 오리온이 원정이지만 충분히 승리를 챙길 수 있을 전망입니다. 이상으로 국내 농구 프리뷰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미리 말씀드리지만 제가 프리뷰해드린 내용은 말 그대로 내용 분석입니다. 수익으로 이어지는 최종 조합은 유튜브에 공유할 수가 없기 때문에 현재 영상 고정 댓글로 카톡 주시면 경기별 실시간 라인업 및 심판 성향까지 분석한 최종 조합 드리겠습니다. 저를 모르시는 분도 건승하시는 하루 되세요.